안녕하십니까, 민재민준파파입니다. 오늘은 어, 장애아 부모들이 겪는 고통, 그 크기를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, 가장 두려운 거는 우리가 살아갈 미래지 않습니까? 알 수 없는 미래, 그죠? 근데 장애아 부모들은 내가 살아갈 미래 플러스 내가 이 세상에 없, 없는 세상을 살아갈 아이까지, 음, 거기에 대한 두려움, 내가 없는, 일반적으로는 내가 살아갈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지만 장애아 부모들은 나 플러스 내 아이가 살아갈 미래, 내가 없는 세상, 내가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내 아이에 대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, 그건 곱하기 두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조금은, 어, 이렇게 설명하면은 좀 와닿으실는지 모르겠지만은 조금은, 어, 주변에 장애아를 키우는 가정이 있거나 이웃이 있으면은 좀 배려 부탁드리고, 우리 같이 함께 살아가는 세상 아닙니까? 저도 이렇게 장애아 부모가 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, 어, 저도 처음이지 않습니까? 그죠? 뭐 그런 말 말씀하시잖아. 어, 결혼도 처음이다. 어, 나도 처음이고 엄마도 처음이고 아빠도 처음이고 나도 장애아를 키우는 건 처음인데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조금은 우리가, 어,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배려, 그리고 좀 응원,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. 격려, 어, 그렇게 해서 함께 조금은 다르지만은, 어, 그렇게 함께 어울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장애아 부모님들 힘내십시오. 화이팅!